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님들 일단 화질을 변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2160p로 변경을 하시면 전체 화면으로 시청하실 때 제가 보고 있는 화면으로 똑같이 깔끔한 화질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글씨가 좀 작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화질을 변경하고 보시면 깔끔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감사드리고요. 멤버십 감사드리고 슈퍼땡스 댓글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직장인 주식반 있고요. 단타반 있습니다. 아침 단타 비공개로 할 때가 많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멤버십은 유튜브에서만 하는 거고요. 카페하고 단타반하고 문자반은 멤버십과는 상관이 없습니다. 실장님한테 멤버십 문의를 주시면 안 됩니다. 네. 지수 먼저 보고 가시죠. 형님들 구독, 좋아요 누르셨죠? 네, 댓글도 감사합니다. 오늘 삼전이 좀 오름세에 있었어요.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랑 좀 오름세에 있었습니다. 근데 하이닉스 2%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이게 뭐 올랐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코스피는 갭 상승 음봉, 이런 거는 좋지. 이런 갭 상승 음봉은 좋아요. 양봉이 계속 나와도 되니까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나 5음봉이 나왔으면 이제 양봉이 5양봉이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. 계속 계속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요. 다음 주에는 좀 좋아라. 지수 5월달 마무리 하면서 새로 6월달 시작은 상승해서 시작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코스닥은 오름세를 하고 있다가 마무리는 보합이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보합으로 좀 마무리를 짓고 그래도 조금 살아남았으면 좋겠네요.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위에서 놀다가 빼고 다시 올리고 이렇게 올라가줬으면 좋겠습니다. 6월 달에는 좀 상승해 주기를 기원합니다. 연타로 달린 친구죠. 얘가 2차 목표가를 찍었습니다. 원래 이게 32,500원이 1차, 그리고 35,200원이 2차였는데 딱 여기를 찍었네요. 현대에너지는 이제 뭐 다 한 것 같아요. 마지막 가열 구간 한 방 더 가도 뭐 이상하지 않겠지만 내 영역은 이제 끝났습니다. 잡은 날 잡고 쉬고 날아가고 날아가고, 야, 아주 아주 아름답죠. 네.
다스코가 연타로 쌌죠. 다스코는 뭐, 다스코 고른 날부터는 뭐 난리가 났네. 다스코 고른 날, 우리 잡은 날은 여기였죠. 여기 잡고 하루 쉬고 올라고 또 올리고 또 올리고 빼고 다시 오르고 쉬고 오르고 쉬고 빼고 오르고, 얘네들은 왜 이렇게 해먹나 몰라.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잘 골라야 될 텐데. 아주. 그리고 TPC 주간급등이었습니다. 고려산업, 진바이오텍, TPC는 주간급등이었어요. 내일 주간급등을 업로드 하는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주간급등에서 잘 나와요. 주봉이니까 세잖아. 주봉 오늘 상한가를 한 칸 못 찍었네요. TPC가 29%, 고려산업이 24%, 진바이오텍이 15%를 찍었습니다. 오늘 고른 친구들은요, 신진에스엠, 얘가 간다고 표시를 하고 여기 이렇게 13% 상한가 같은 양봉을 만들고 쉬고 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왜 괴롭히고 가는지 몰라. 참 이게 왜 괴롭히고 가는 거야 도대체. 세력형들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줘. 왜 괴롭히고 가는 건지. 그냥 좀 바로 가주면 안 되나? 좀 바로 갔다가 이제 쉬고 이제 어쩌고 하든지 간에, 이렇게 왜 일주일을 괴롭히냐고. 좀 괴롭히지 말고 좀 가면 안 되나 싶어요. 다시 올라가면 여기 11% 구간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녹십자 MS를 안 좋아해요. 이게 조금 이제 아주 지저분해. 이렇게 막 흔들고 가는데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쫙 빼요. 이렇게 쫙 빼. 쫙 빼는 아주 거지 같은 주식이에요. 양아치도 이런 양아치가 없어. 여기서 걸렸으면 쫙 빼고, 어머 이거 반이라도 오나? 아니야. 다시 오나? 아니야. 하고 이렇게 나락을 보내는, <clears throat> 제가 알고 있는 주식 중에서 양아치 탑10 안에 드는 아주 상양아치 종목이죠. 근데 얘가 재밌는 건 갈 때는 파워풀하게 간다는 거. 상한가, 상한가 뭐 이렇게. 그리고 또 쉬었다가도 또 상한가. 양아치인 만큼 그래도 좀 올라갈 때에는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래도 안 올라가고 막 그 밑꼬리만 다는 양아치는 아니에요. 여기 위에 7% 정도 올라가도 괜찮습니다. 성도 이엔지고요. 얘도 여기 위에 달리기 하는 구간이 있고요. 신진 SM이랑 어째 느낌이 비슷하다. 성도 이엔지 여기 위에 9% 정도, 딱 10% 정도만 더 찍고 그 다음에 쉬어도 괜찮습니다. 쉬면 여기에요.
7,800원 정도 여기서 쉬다가 똑같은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이렇게 쉬다가 빵 뭐 이런 거. 성도 ENG도 쉬다가 빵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겠죠. DL이고요. 얘는 꼭 마치 상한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9%입니다. 얘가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. 40만 주. 평소에는 뭐 3만 주 막 이렇게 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사면 안 됩니다. 그냥 50주 이내로 많이 사봐야 50주. 네, 그 이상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가벼운, 그러니까 호가가 얇은 주식들은 많이 사면 티가 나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사지는 마시고 조금만 사서 그냥 대충 조금만 먹고 나오시기 바래요. 2%를 153번 하니까 200만 원이 4,730만 원이 되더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씩만 해도 이거 1% 뛰기, 3% 뛰기, 이거 3% 뛰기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전기 중에 대장은 광명전기죠. 상한가도 가고 여기 보면 17%도 쏘고, 전기 중에 대장은 광명전기입니다. 바로 앞에 고가. 여기 위를 다 먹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. 그냥 6% 정도만 딱 익절하고 도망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맥이고요. 얘는 원래 여기서부터 달리기를 해야 됐었는데 안 가고 다시 쉬고 안 가고 다시 쉬고 그러다가 이제 이 긴 한 달 정도 엄청 괴롭혔어요. 괴롭히고 이제야 간다고 표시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거 5% 이상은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한 7%, 8%까지도 가도 무난하고 뭐 10% VI로 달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스코고요. <laughs> 다스코는 얘는 도대체 몇 개를 해먹는 거야. 벌써 5개를 해먹었는데 이 5개 넘어가면 조금 위험하거든요. 그러니까 오름세에 무조건 도망가야 됩니다. 5% 주면 무조건 도망가세요. 다스코는 이제 오늘 이후에는 보지 않을 겁니다. 거래량이 하나, 둘, 셋, 넷, 5개 나왔어요. 제가 말하는 건 4개까지입니다. 안전한 건 4개까지예요. 이거 분명히 투자 주의 주고 경고 줘도 이상하지 않은데 투자 주의 경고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아직은 한 번 더 해먹을 만한 위치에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, 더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이제 더 막 이렇게 막 난리치고 올라가도, 이제는 그때부터는 내게 아닌 거지. HLB도 우리 이때 골랐잖아요. 난리치고 올라가죠. 그럼 제가 요날 이제 그만 보겠다고, 요날부터 그만 보겠다고 했구나. 이거 이제 그만 보겠다고 그랬는데 이 넘어가서도 이렇게 빠지잖아요. 이제 뭐 빠져도 이상하지 않아요. 이 밑에서부터 막 쭉 이렇게 86% 올렸으니까 아래 위, 여기서 위에서 아래로 50% 빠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요런 자리를 넘어가는 거에서부터는 이제 내 거가 아니지. 여기까지가 내 거고, 여기까지가 내 영역이고, 이 위부터는 이제 야수들의 영역, 심장 센 사람들의 영역, 욕심쟁이들의 영역, 세력들의 영역인 거지. 다스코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위에까지는 내 영역. 이제 이 다음에 만약에 현재봉에 이렇게 생겼다면 이렇게 가고 막 난리치고 막 이렇게 흔드는 여기는 내 거 아니라 이거지. 여기서부터는 과감히 욕심쟁이들이나 야수들한테 보내주는 게 맞다. 세력형들한테 넘겨주는 게 맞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, 여기 한 7%, 6%까지, 뭐 5%까지 이것만 딱 먹고 이제는 조용히 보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 한일 단조고요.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 이거는 한일 단조는 이제 시작하는 거죠. 뭐 다스코에 비하면 이거는 뭐 U자형을 이제 다 그리고 넘어가고 난리를 치고 있는 거니까, 난리 한번 치고 이제 더 넘어가는 거는 이제 형님들 영역이고, 단조는 이 U자형을 그리고 또 작은 U자형을 그리고 이 작은 U자형 한 개, 큰 U자형 한 개, 완전 큰 U자형 한 개, 미사일을 쏘고 난리를 치고 막 한다는데 여기 북한 정세가 조금 불안한가 봐. 6.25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있으면, 이제 여기 뭐 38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있나? 여기에 이제 병사들이 없어졌대요. 여기 휴전선에 근무하는 병사들이 사라졌대, 북한에서. 아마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제 근무 자체도 서기 힘든 형편이 아닐까 뭐 이렇게 하는데, 아마 이 대북 관련해서 조금 경계를 좀 해야 될 것 같은, 단조나 뭐 빅텍 뭐 이런 친구들이 움직이는 거 보면 안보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한일단조 올라가도 괜찮습니다. 여기 위에까지 달리기를 10% 구간이 있습니다. 7%, 8%, 무난하게 7, 8%에서 익절하실 분들은 익절하시고요. 그냥 VI 전까지 그냥 냅두겠다 하시면 VI 전에 파시면 됩니다. HK이노엔이고요. 음봉 갔는데 빠졌어요. 그리고 다시 올라옵니다. 이런 경우는 여기 위에까지 9% 정도는 달리기를 해줘도 괜찮습니다. 세우글로벌이고요. 지금 지방선거인가? 그거 투표를 하고 있는데, 지방선거 투표하고 있는데 우리 준표 형이 아마 되시지 않을까, 대구시장? 그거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월요일, 화요일 막 이렇게 가지 않을까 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화요일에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월요일은 거의 확정적이지 않나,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입니다.
그러니까 뭐 아직 당선이 확정 이건 아니고 될 것 같다, 그러니까 될 것이다, 막 이런 거에 반응을 하니까 세우글로벌이 원래 전통의 대장주였죠. 홈캐스트, TBC 이거보다 원래 전통적인 대장은 세우글로벌입니다. 이 전통적인 대장에 기한 월요일 좀 기대해 볼만해도 되고요. 태경비케이도 비슷한 자리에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. 돈을 쓴 구간 4%까지. OCI고요. 이거는 돈이 많이 들어왔어요. 대금이 좀 들어왔습니다. 대금이 들어온 만큼 저기 위에까지 달리기를 시계시계 해줘도 괜찮습니다. 19% 막 이렇게 올라가도 괜찮은데, 우리는 여기 중간까지 9%에서 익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보 MEC고요. 아이고, 나이가 들으니까 사례가 들어. 50이 가까우니 이거 원. 얘는 이렇게 큰 원을 그려주고 있네요. 그래서 여기 위에 큰 원까지 달리기를 할 거라고 보고요. 근데 얘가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거래량 해봐야 뭐 20만 주, 어제는 13만 주, 재미 아주 없을 때는 12,000주. 이런 거는 50주 이상 사면 안 됩니다. 팔기도 어려워요. 팔기도 어렵고, 호가창도 매우 얕고, 잘못 던졌다가는 큰일 나고, 막 한 주 한 주 받쳐놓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종목이니까 이거는 50주 이하로만 하십시오. 우진이고요. 우진이도 좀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거 뭐 여기 고가를 가려고 보고 뭐 3% 4% 때문에 그러진 않을 것 같고, 여기 위에 고가 12% 정도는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겁니다. 여기 하나, 하나, 둘, 셋, 네 개, 이 네 개의 거래량을 합친 것 이상의 거래량이 이렇게 하나 더 나와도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상승분이 여기 위에까지 12% 정도 가겠죠. 우리는 그래도 얼마에 판다? 8%, 9% 아니면 VI. 삼강 MNT고요. 이거는 달리기를 해도 더 뛰어도 괜찮아요. 원래 어제 고르려고 했는데 오늘 조금 올라갔던데 이거 2% 갖고는 양이 차지 않죠. 자기들도 이렇게 매집을 하고 괴롭히고 올리고 괴롭히고 올리고 괴롭히고 지겹게 하고 올리고 물량 받아냈다가 다시 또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가 올렸다가 이런 작업들 시간들 1월 달부터 12월 달부터 지금 거의 뭐 6개월 꽉 차게 꽉 차게 작업을 했는데 본전은 뽑아야지. 여기 위에 8%. 네. 로체 시스템즈고요. 로체 시스템즈는 요날부터 골랐죠. 여기 요날부터 골라서 지금 벌써 11%를 올라갔는데 그냥 푸근하게 옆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장이 빠지거나 말거나 어쩌거나 저쩌거나 오르거나 말거나 그냥 내가 길 간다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재미없는 거래량이에요.
이렇게 보면 굉장히 커 보이는데 재미없는 거래량입니다. 엄청난 거래량이 한번 이렇게 빵 터져주면 그날 급등이 딱 나오고 딱 팔면 됩니다. 이거 3%였었는데 3%? 3%였었는데 이게 1%로 줄어있네요. 종가 되면 몇 프로일지 모르겠는데 양봉이면 그래도 한번 접근해 볼만 해요. 네, 금호전기. 금호전기는 우리 멤버십에서 요날 이제 다음 대장주는 금호전기가 될 것입니다 하고 이틀 쉬고 상한가 쏘고 그러고 왔던 종목, 상한가는 못 갔네요. 28%. 이 정도 쏘고 쉬고 오늘 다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다시 잡고 자리를 올리면 여기 위에까지 11% 정도는 한 번 더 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액트로고요. 얘도 좀 빼네. 양봉 좀 2, 3%는 좀 지켜줘야 되는데 이렇게 양봉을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좀 확인을 하십시오. 여기 위에까지는 달링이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. 3% 이상. 멜크론 한택이고요. 얘 음봉 빠졌네. 아, 참 속상하네. 이건 빼겠습니다. 음봉 빠지면 안 돼. 그래도 좀 지켜주고 올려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음봉 빠지면 안 돼. 여러분 주말 잘 지내시고요. 네, 형님들 누님들 30%가 구독을 안 하고 봐요. 구독 좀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아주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눌러주시고, 네, 땡스도 좀 해주시고 멤버십도 가입해주시고 직장인 주식반 단타반도 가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